안녕하세요. 싼마이카 박동훈 대리입니다. 오늘은 좀 올해 여름이랑 좀 잘 어울리는 색깔의 정말 시원한 색상의 차량을 좀 준비를 했어요. 미니쿠퍼 차량이고요. 이 차량 3세대의 1.5 디젤 엔진을 갖고 있는 연비가 상당히 좋고 차도 귀염귀염하고 이쁜 차량을 준비를 좀 했습니다. 주행거리는 43,000km 탔고요. 그리고 연식은 17년 7월식이에요. 연도 상당히 짧죠. 싼마이카 지금 판매하고 있는 금액 2,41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일단은 외관 앞쪽 모습을 보시면은 뭔가 살짝 개구리 왕눈이가 좀 생각나는, 좀 케로로라고 아시나요? 좀 케로로 같은 그런 느낌? 개구리 캐릭터가 있거든요. 그럼 좀 귀염귀염한 느낌의 앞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보네트랑 그리고 범퍼 쪽 요 라인 전면부 쪽은 상당히 지금 깔끔하고요. 연도랑 키로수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전체적인 외관은 지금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한 바퀴 쭉 둘러보시겠지만 상당히 깨끗하다는 거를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이제 휠기스도 전혀 없고 앞 타이어는 지금 한 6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 타이어는 네, 뒷 타이어도 앞 타이어랑 동일하게 한 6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위치 교환 한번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타이어 관리도 좀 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라인으로 넘어와서 보시면은 이쪽도 지금 흠 잡을 곳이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랑 그리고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죠. 자, 이쪽도 지금 타이어는 한 60에서 한 70 정도 남아 있고요. 앞 타이어도 동일하게 한 60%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인 외관을 지금 영상으로 확인하셨는데 문콕 자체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차의 파손된 부분, 그리고 기스나서 뭐 도장이 파여 있는 부분, 그런 스크래치조차도 전혀 보이지가 않을 정도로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실내로 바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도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일단은 지금 실내 안쪽으로 들어왔는데요. 키로수도 짧고 연식도 좋다 보니 시트 상태도 너무나도 좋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사람의 손이 닿는 부분들, 이제 각종 버튼들도 이따 영상으로 보시겠지만 거의 손이 안 닿기 때문에, 그리고 터치를 많이 안 하셨기 때문에 버튼 자체들도 뭐 해진 부분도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실내에 타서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자, 자, 일단은 이렇게 처음에 엔진 스타트를 할 때 스마트 키가 있는 차량이에요. 엔진 스타트 버튼을 이 차량은 누른다고 표현하기보다는 좀 살짝 제낀다라는 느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브레이크를 밟고 시동을 걸잖아요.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이렇게 나 여기 있습니다 라고 불이 상당히 빨갛게 올라오죠. 아래로 누르셔도 되시고요, 위로 이렇게 제끼셔도 되시는데 뭔가 좀 비행기 같은 느낌, 좀 미사일 버튼 그런 느낌의 버튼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시동이 원터치에 잘 걸리고 있고요. 자, 핸들 리모컨, 지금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 간단하게 오디오, 그리고 뭐 전화 버튼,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다양하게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쪽에는 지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후진 기어를 놓게 되면은 여기 후방 카메라가 나오고요. 그리고 제자리 N, D까지 나왔을 때 지금 차량에 대해서 제자리에서 뭐 미션 충격이 되는 뭐 충격이라는 그런 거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 쪽 보시면은 아래에 있는 버튼, 이제 엔진 스타트 버튼 위쪽에 보시면요, 열선, 운전석 열선, 그리고 조수석 열선까지 지금 버튼이 따로 나와 있습니다. 에어컨은 풀 오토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선루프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앞좌석, 뒷좌석이 좀 더 개방감이 들 수 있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간단하게 내비게이션 조작할 수 있는 이게 DIS까지도 빠져 있습니다. 뭐 각종 모드라든지 맵, 그리고 기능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쿠퍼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clears throat> 문이 두 개예요. 문이 두 개라서, 자, 뒷좌석으로 넘어가실 때는 뒤에 있는 레버를 당겨서 이렇게 뒷좌석에 탑승을 하시면 되시는데, 보통 남성분들은 타기가 좀 어려워요. 남성분이 타게 되면은 앞좌석을 많이 당겨야 되기 때문에 뒷좌석은 거의 쓸 일이 없거나, 혹은 앞좌석 두 분, 그리고 뒷좌석에도 두 분, 총 네 분이 여성분이면은 좀 왜소한 체형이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탑승이 가능할 정도의 좀 많이 좁은 자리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바로 뒤로 가서 트렁크 공간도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트렁크 공간이에요. 트렁크 공간은 많이 넓진 않아요. 일종의 한 경차 정도, 뭐 국산차로 따지면은 모닝 스파크 정도, 근데 모닝 스파크보다는 좀 더 넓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미니 차량은 이 그냥 예쁜 감성 하나로만 타셔야 돼요. 편의성에서는 좀 떨어진 차량이기 때문에 좀 예쁜 느낌, 좀 감성이 좀 넘치신 분들이 타시기에는 좀 좋은 차량이죠. 디자인 하나만 보고 타셔야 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트렁크 공간까지 외관, 내관 트렁크까지 다 확인을 해봤는데요. 자, 제일 중요한 거는 차량의 이제 사고 유무, 사고가 지금 없다고 나와 있던 차량인데 지금 혹시나 사고가 있는지 제가 다시 한 번 더 체크 한번 해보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이제 미니쿠퍼 차량의 이제 사고 유무를 제가 다시 한 번 더 체크를 해봤는데요. 저희 성능장에서 나왔던 내용이랑 다를 거 없이 완전 무사고 차량이 맞고요. 그리고 자, 연식은 제가 다시 한 번 더 차량 스펙을 얘기를 해드릴게요. 연식은 2017년 7월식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43,000km 탔고요. 그리고 미니쿠퍼 디젤 1.5 엔진을 가진 지금 하이 등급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색깔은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진짜 여름에 놀러가기 정말 좋은 차량 색상이에요. 지금 하늘색에 정말 이쁜 디자인 보여주고 있고 내관, 외관 상태가 너무나도 깔끔해서 차는 너무 좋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싼마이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2,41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을 보시는 저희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혹시나 뭐 미니 같은 경우에 차가 종류가 엄청나게 많이 있잖아요. 근데 다른 종류의 차량을 원하신다, 근데 이 차량은 난 찾고 싶다 하시면은 연락 주시면은 고객 조건에 최대한 맞는 좋은 차량으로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른 차종 원하시는 차종 있다고 하셔도 연락 주시면은 최선을 다해서 괜찮은 차량, 제일 좋은 조건의 차량으로 찾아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저희 마지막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고 하시면 마지막 끝으로 좋아요, 구독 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싼마이카 박대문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